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송승현입니다. 강북의 최대급 개발이죠. 장위뉴타운이 굉장히 큰 규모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소위 신도시급으로 불릴 만큼 어마어마한 규모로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장위 뉴타운의 최근 그 변화, 시세 이런 부분들을 한번 짚어보겠고요. 그리고 향후에는 어떤 지역과 또 어떤 전략으로 이 재개발 시장을 바라보면 좋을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위뉴타운이 총 15개 구역으로 구성이 되고 있죠. 과거 6개 구역이 사업 해제가 됐었습니다. 이게 하나의 키포인트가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최근에 다시 전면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내용들을 보시면은 장위 15구역은 2018년 해제가 됐지만 2021년도에 무효소송 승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2025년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사비가 무려 한 1조 4,600억 정도 된다라고 한다라는 거는 사업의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장위 13구역 5,211가구가 공급 예정으로 있는데요. 이곳은 신속통합기획 그 후보지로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해제가 됐었던 8구역, 9구역도 공공재개발로 부활을 하고 각각 SH공사와 LH가 사업 시행자로서 지정이 되었고 삼성물산, DLENC가 시공을 맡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장위뉴타운이 정상화로 돌입이 됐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런 흐름, 그러니까 재개발이 사업이 속도가 나고 그 지역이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신도시급, 어떻게 보면 강북의 잠실이 된다라고도 봐야 되겠죠. 이런 흐름이다 보니까 시세 변동이 상당히 변했어요. 지금 장위 4구역, 장위 레디언트죠. 그곳의 최근 입주권 시세를 보면은 전용 49제곱미터가 연초에는 8억 8천만 원 정도 했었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는 9억 9천만 원, 그러니까 1억 1천만 원 가량 상승을 했고요. 전용 59제곱미터는 10억 3천에서 최근 11억 7,500, 그러니까 1억 4,500만 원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민평형으로 불리우는 84제곱미터는 11억 5천에서 13억 9,500, 그러니까 2.45억, 그러니까 2억 4,500만 원 정도가 그 가격을 형성하면서 신고가를 기록을 했죠. 최근 실거래가의 상승 원인 보면은 장위 재개발이 단순히 어떤 구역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전면적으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게 투자 시장의 안정성을 확보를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기대감들이 선반영된 가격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가 장위뉴타운에 포진이 된다라는 거는 그 지역의 어떤 정주 환경이 변하면서 실수요자들의 관심도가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구역별로 사업 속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습니다. 6구역은 시공사가 대우건설이고요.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2,800가구 정도가 되죠. 그리고 19구역을 보면은 2,000가구가 가까이 되는 수준의 그 공급 규모입니다. 1,900가구 정도가 되는데 지금 조합 단계에 있고요. 14구역은 2,500가구 가까이 되죠. 2,439가구가 되는데 SK하고 HDC가 이제 컨소로 들어가는 사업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시공사가 확정이 된 곳이고요. 3구역은 조합 설립이 완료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시공사 선정이라든지 뭐 공급에 대한 방향들 이런 부분들이 곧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앞으로의 사업들, 그리고 지금 입주가 완료된 곳들 있잖아요. 1구역, 2구역, 4구역, 5구역, 7구역은 지금 시세를 리드를 하면서 장위 그 뉴타운의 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장위 뉴타운에서 우리가 하나를 배워볼 수가 있는 거죠. 투자시장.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그 키워드, 우리가 투자를 하실 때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장위 뉴타운이 2018년도에 해제가 됐었다고 말했죠. 그 다음에 다시 사업이 진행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해제에 대한 이력이 있다라고 해서 사업이 안 가는 게 아니라 해제에 대한 이력을 바탕으로 해서 노후도 이런 지역들을 선택을 하시면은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장위 15구역처럼 직권 해제가 됐다가 다시 그 살아난 그런 사례를 보고 투자 전략들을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제가 되더라도 노후도 요건이 잘 갖춰져 있는 곳 같은 경우는 긍정적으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1990년도 이전으로 노후 건물 비율 자체가 한 60에서 한 70% 정도가 분포되어 있는 빌라 지역들, 이런 지역들이 유망하지 않을까라고 선제적으로 할 수 있겠죠. 뭐 지역들 보면 중랑구도 일정 부분 있고요. 그리고 강북구나 관악구 일대도 이런 지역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통기획의 신청이 예정이 되어 있거나, 그리고 정비계획을 검토 중인 그런 지역들, 뭐 이런 지역들도 선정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신속통합기획은 서울시가 반기별로 발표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성동구의 특정 지역들, 그리고 은평구나 뭐 청량리 일대 이런 지역들도 지금 그 선정이 돼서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뭐 입지적인 부분과 사업 속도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지역에 맞춰서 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높으면은 뭐 좀 사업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좀 선점을 하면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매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가격이 좀 저렴하다, 근데 사업 속도가 좀 나온다, 뭐 이런 지역은 또 다른 전략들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동일한 지역 안에서도 시공사들이 유심히 바라보는 그런 사업지들이 있거든요. 그런 지역들을 전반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고, 뭐 조합이라든지 관리처분 승인 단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략적인 그 투자를 해서 수익률과 회전율을 잘 판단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초기 투자일수록 비용은 좀 적지만 하지만 리스크는 좀 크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겠죠. 또 반대로 해석하면은 앞에 해제 이력들이 있고 노후도 비율도 이런 것들을 좀 잘 선택을 하시고 뭐 전문가들을 활용을 하신다면은 도움을 받으면서 좋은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장위뉴타운이 지금 서울의 재개발 사업지들의 뭐 몇몇 곳 중에 한 곳의 큰 축을 담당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투자의 방향을 설정하실 때도 장위뉴타운도 한번 바라보시면은 좋은 해답을 찾을 수 있거든요. 보통 한남뉴타운만 바라보시는데 장위뉴타운도 충분히 이 키워드를 가지고 과거의 연혁, 그 다음에 시세의 변동 이런 부분들을 보신다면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제 지역도 대사로 나고, 그리고 공공재개발이나 신통기획을 통해 가지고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그런 투자처를 찾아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궁금한 점들이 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투자의 전략들이라든지 지역 선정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지역들 그리고 질문들이 있다라고 생각되시면 하단에 댓글 언제든지 달아주시면 그 내용도 한번 검토를 해보고 이런 부분들을 한번 다뤄볼 만하다라고 생각되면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과 의견 나눠보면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